안녕하십니까, 산타고입니다. 오늘도 신주쿠의 맛집들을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갱이 전문점에 갔다 왔고요. 그리고 신주쿠에서 53년 된 노포 스테이크집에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인생버거도 인생 햄버거죠. 또 만나고 왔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맛있는 맛집들 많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자, 이곳은 오쿠보역이라고 하는 곳인데 남쪽 입구가 되겠습니다. 신주쿠역에서 한정거장이고요. 코리아타운이 있는 곳입니다. 쓰리아지 쇼쿠도, 쓰리아지 식당입니다. 낚시 아지 식당 이런 내용이 되겠고 전갱이 전문점이 되겠습니다. 좀처럼 보기 드문 형태의 이자카야가 되겠고요. 전갱이 러버인 저에게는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오, 아까르이 로선 미타케 좋은 그 고구마 소주가 쫙 깔려있는데 이 컬렉션만 봐도 주인장이 얼마나 술에 진심인지 딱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도 역시 첫 잔은 하이볼인데 하이볼도 진하고 좋았어요. 지난번에 한번 왔었는데 전갱이가 그날은 안 들어왔다고 해서 돌아가고 이게 이제 두 번째 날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나온 것은 아지노 나메로라는 800엔짜리 이 안주인데 전갱이 회를 잘게 다진 후에 양파, 파, 뭐 된장 이런 것도 섞어서 만든 아주 맛있는 안주가 되겠고요. 이게 약간 점성이 있고 입에 넣는 순간 그 전갱이의 보드라운 맛이 입에 촥촥 감기는 그런 느낌이 아주 맛있고, 그 다음에 이것은 특이하게 풋고추를 넣어줬는데 그렇게 맵진 않았어요. 술안주로 정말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아주 좋았고 많이 먹어도 사실 배도 많이 안 부릅니다. 이거 고등어, 정어리, 전갱이 어떤 등푸러운 생선을 이런 식으로 주로 해먹는데 이게 치바 지방 향토 요리라고 하고요. 자극적이지 않고 계속 들어가는 맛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나온 건 전갱이 육회가 되겠습니다. 육회처럼 육회의 베이스로 나온 전갱이 요리인데 일본에서도 육회는 육회라고 해서 똑같이 육회로 발음합니다. 진짜 우리가 아는 육회 양념하고는 약간 변형이 들어가긴 했지만 그래도 거의 비슷해요. 노른자의 부드러운 맛과 달달 짭조름한 양념, 그리고 파 이런 것들 너무 신선해서 입에서 헤엄치는 전갱이 맛이 정말 일품이고요.
킹 아지 이렇게 써서 킹아지라고 할 것 같은데 키아지라고 읽는다고 해요. 일본어로는 키로 2,500엔이나 하는 고급 어종이라고 하고요. 등푸른 생선의 그 특유의 비린맛도 전혀 없습니다. 이런 거 먹고 좋아하는 거 보면 역시 나이든 아재삘이 충만하긴 한데 어쩐답니까? 이게 죽도록 맛있는 걸 어쩔 수가 없죠. 예. 두 번째 술은 아까르이로손, 예, 밝은 농촌이라고 하는 술 이름의 신기한 이름의 술인데 사케로 할까다가 눈앞에 멋진 소주들이 자꾸 부르더라고요. 좀 마셔달라고. <laughs> 그 다음 아지 후라이가 되겠습니다. 전갱이 요리의 정점에 이 튀김과 초밥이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 아지 후라이는 어디에서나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제발 듣보잡 그 생선카츠하고 제발 비교하지는 말아주세요. 아, 또 부르네요. 하하. 술이 술술 들어갑니다. 이번엔 미타케가 되겠고요. 전갱이 스시 4점에 800엔 이것도 주문했습니다. 예, 처음 제가 이 가게에 온 게 처음이고 워낙 전갱이를 좋아하다 보니 전갱이 요리만 주문했었는데 뭐 이렇게 시켜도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만족스럽고 자주 가고 싶은 이자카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전갱이 외에도 사실 오징어, 굴, 도미 같은 다양한 요리들도 있습니다. 예, 다음번에는 또 그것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다베로그도 3.57로 평도 굉장히 높은 곳이에요. 예, 예산은 인당 평균 한 5,000엔에서 6,000엔 정도 해야겠죠. 술까지 포함하면. 예, 아지아 후라이를 하나 더 추가 더 해서 먹었고요. 예, 정말 괜찮은 마음에 드는 이자카야였습니다. 네, 이곳은 신주쿠역 서쪽 출구가 되겠습니다. 공항 리무진 버스 정류장이 있는 뒤편인데 이곳도 식당, 맛집이 굉장히 많아서 먹자골목 같은 느낌이 나는 곳입니다. 여기저기 가보고 싶은 가게들이 상당히 많아요. 와, 하카타 라면 여기도 참 맛있어 보이는데 일단 참고. 예. 여기도 라멘집인데 줄이 꽤 있습니다. 광주시장. 예. 근데 오늘 저희가 가볼 곳은 판도라 스테이크라고 1972년에 창업한 경양식 철판 스테이크 이런 키워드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50년 세월이 묻어나는 아주 레트로한 분위기고 점심 세트로 설로인 150g 1600엔짜리 주문했습니다. 함바그 카레 안심 믹스 스테이크도 있는데 뭐 간판 메뉴인 설로인이면 되겠죠 뭐.
철판에 내어주는 스테이크집 전문점하고는 좀 다르게 고급 스테이크 하우스에서는 보통 이런 식으로 이런 구성으로 줍니다. 때깔 보세요. 오이구 맛있어 보이죠? 숙주나물을 구이하고 그 다음에 스테이크, 저희 채널에서 몇 번 고급 스테이크 하우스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근데 이제 고기는 그 와규가 아니고 호주산이 되겠습니다. 그 기름지고 고급진 맛은 좀 덜 하긴 한데 개인적으로 호주산 스테이크도 무척 좋아하기 때문에 기분 좋게 한 끼 잘 먹었습니다. 호주는 그 소를 방목해서 키우기 때문에 마블링도 적고 식감도 꽤 있는 편이죠. 고기 자체가. 와규는 가격이 이거에 비해서 3배에서 5배 이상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에 사실 와규 먹을 수는 조금 없고요. 굉장히 뭐 거의 어렵고, 이것도 뭐 저녁은 만엔 이상 하는 굉장히 고급 그 레스토랑이 되겠습니다. 와규 안심 코스는 4만엔까지 합니다. 굉장히 비싸죠. 뭐 저는 점심 이 정도로 아주 만족하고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식사를 마치고 천천히 요코초가 있는 곳으로 걸어가 봤습니다. 야, 근데 이 걸어가면서 느낀 건데 30년이 지나도 진짜 거리에 변화 하나 없는 동네가 이 도쿄인 것 같아요. 참 풍경 안 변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세 번째는 환락의 거리 가부키초를 방문을 했고요. 낮에는 뭐 삐끼도 없고 다닐만 하죠. 어디에서나 보이는 카부키초 타워 빌딩, 굉장히 높은 빌딩이 되겠습니다. 이 근처에서는 아주 잘 보여요. 거기 1층 건물에 유명한 버거집이 있는데 바로 쇼군 버거가 되겠고요. 다베로그 3.68의 초고평가의 햄버거집이 되겠고 22년 일본 전국 버거 대회에서 우승도 한 실력 있는 버거집입니다. 일단 주문부터 해야 되는데 이게 헷갈리고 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 사람이 좀 주문 받아주면 좋겠구만. 기계하고 마주하니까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일단 버거 하나 세트 메뉴 주문했고요. 저는 당연히 알코올 세트가 있길래 알코올 세트로 주문했습니다. 스모키 하이볼, 이름부터 땡기더라고요. 그리고 하나 더 주문을 했고요.
아, 완전 헷갈려. 와, 이건 무슨 퍼즐 맞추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굉장히 당황스럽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칠르미트 치즈버거로 결정을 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겨우 간신히 주문을 완료했습니다. 주문이 정말 <laughs> 제일 어려워. 신기하게도 외국인이 7, 80% 이상 됐고요. 계속 외국인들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뭐 한국 분들도 몇 테이블 있었습니다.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이게 이제 토야마현 사부로마루 증류소의 위스키 하이볼이 되겠습니다. 스모키 하이볼이라는데 가격은 880엔입니다. 하이볼은 강한 얼음, 그리고 강한 탄산, 그리고 스모키한 위스키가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에 완벽히 부합하는 한 잔이었습니다. 굉장히 맛있게 마신 하이볼이었습니다. 하이볼 좋더라고요. 편의점에서 파는 거 못 본 것 같은데, 예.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한 캔에 한 300엔 정도 하는데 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드디어 버거 나왔고요. 일단 버거 향이 확 이렇게 들어오는데 합격했습니다. 아주 맛있는 냄새 나더라고요. 제가 주문한 건 더블 치즈버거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패티가 두 장으로 사이즈도 아주 훌륭했고요. 튀김 세트는 1000엔이었었는데 이거는 술안주 겸 따로 주문을 한 거였습니다.
한 입에 먹는데 사람들? 외국인들은?
드디어 대면을 하는데 일본 넘버원 버거 과연 어떨지 궁금합니다.
와. 와. 와.
숯불향, 와규의 그 고소함, 그리고 고기가 씹히는 식감까지 해서 완전 인생버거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저희 인생버거는 스위스의 어느 한 버스 정류장에서 먹었던 거하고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 빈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한번 먹었었는데 이번이 그 세 번째였습니다. 햄버거 먹고 감동하기는 진짜 드문데.
우리 딸내미들 데려오면 정말 좋아해.
<laughs> 자타공인으로 유명한 곳이긴 합니다만, 짜다는 사람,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사람, 여러 사람의 의견들이 있긴 해요. 아마도 이 햄버거가 좀 개인 취향이 많이 타는 음식인 것 같아서 그럴 것 같아요. 저도 고기 근막이랄까 약간 질긴 부분이 있어서 완전히 다 만족한 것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정말 훌륭한 버거죠. 두 사람이 버거 2개, 하이볼 3개, 수제 맥주 하나, 그 다음 튀김 세트까지 해서 8,200엔이었습니다. 가격도 만만한 가격은 아니지만 만족도 높은 인생 햄버거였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산타고의 신주쿠 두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